하나 사셔야겠어요. <laughs> 가격 여쭤봐 드릴까요? 이거 근데 보통 어, 이런 비밀번호 기능까지 있어서 약간 그 지하철에서 뭐 물품 보관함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.
예. 네, 그렇죠. 그런 형태로 비슷하죠.
그러면은 보안에도 신경을 함께 쓸 수 있는 거네요.
예, 이 키 부분이 예전에는 그냥 수동으로 돌리는 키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많이 파손되고 분실되고 어려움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으로 이제 도입을 함으로써 사용자들은 이제 저희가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버튼 방식과 카드 방식입니다. 그래서 버튼 방식은 사용하신 분들 오셔가지고 임의로 둘, 셋, 여섯 자리를 누르고, 아, 다시. 자, 보관하실 때, 보관하실 때 확인을 누르면 비어있는 칸이 임의로 열리게 됩니다. 그래서 나중에 또 자, 운동이 끝나든가 하면 와서 찾기를 누르고 하면 비어있는 칸이 자동으로 열리고 그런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
와, 되게 좋죠. 획기적인 상품인데 가격이 궁금합니다.
네.
얼마인가요?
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사백만 원에 지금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, 이 기기를 중심으로 옆에다가 메인을 중심으로 서브로 여러 대까지 동시에 또 붙여서 칸수를 늘려갈 수가 있습니다.
어, 이렇게 보니까 지금 바람이 나오는 모습을 잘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붙여놓으셨어요. 바람이 솔솔 들어오는데 약간은 따뜻한 온풍이 느껴지는데요. 오, 손도 막 씻어지는 그런 <laughs> 기분이 들어요.
네.